예, 20장에는 모세 누나 미리암도 죽고요. 1절에 미리암이 죽어 장사되죠. 신광야에서 가데스 바네아 지역에서 미리암이 죽어 장사되고요. 또 오늘 본문에 보니까 모세의 형 아론도 죽습니다. 83세에 모세를 만나서 출애굽의 그 큰 사명을 모세와 함께 모세의 대변인으로서 감당하고 40년 그 험난한 광야의 여정 속에서 모세 곁에서 모세의 리더십을 도왔던 아론의 사명이 다 끝이 난 거죠. 그래서 25절 26절에 보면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 아론은 거기서 죽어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아론의 옷을 벗겨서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혔다는 것은 그 대제사장의 그 리더십이 아론에게서 엘르아살에게로 이제 전수되고 있음을 보여주죠. 인간 지도자의 죽음이 하나님의 역사의 중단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인간 지도자는 죽어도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는 계속되어진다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여기 보면 아론이 그 조상들에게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 가나안 땅이죠. 약속의 땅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어제 말씀에서 모세와 아론이 그 므리바라는 지역에서 물이 없어 원망하는 백성들 때문에 너무 화가 나니까 막 혈기를 부리죠. 내가 너희를 위해서 물을 내랴 하면서 하나님이 명령하시지도 않은 지팡이로 바위를 반석을 두 번 치는 막 혈기를 부립니다. 그것이 하나님 편에서 볼 때 그것은 불신앙이고 불순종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그 단 한 번의 그 혈기와 분노 때문에 하나님 약속하신 땅을 밟지 못할 것이라는 엄청난 징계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우리 안에 있는 혈기, 이 분노, 참 우리가 이것을 성령의 능력으로 절제하고 우리 안에 있는 혈기와 분노를 죽이지 않으면 이렇게 혈기와 분노의 특징은 단 한 번의 이 폭발적인 그 분노 때문에 평생 쌓아놓은 모든 것을 한순간에 허물어버리는 엄청난 폭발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우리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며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니라 그랬죠. 그래서 이 참 혈기, 우리 안에 남아있는 이 육신의 죄악된 본성이죠. 우리 안에 있는 혈기와 분노를 성령의 능력으로 절제하고 땅에 있는 이 지체를 죽이라 그랬어요. 그렇죠? 예. 땅에 있는 지체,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 곧 우상숭배니라. 우리 안에 여전히 이 땅에 있는 지체들, 즉 육신 안에 있는 죄악된 본성들이 많이 남아있거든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성령이 우리의 마음속에 거하시지만 우리의 육신 속에는 여전히 이 죄의 법들이 우리의 이 지체 속에 남아있어가지고 얼마나 우리가 괴로울 때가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 육신의 소욕과 끊임없는 싸움이고 전쟁이죠. 이 육신과의 이 전쟁에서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참 그렇게 위대한 리더십으로 출애굽의 사명을 이뤄내고 광야 40년의 그 엄청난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끄는 사명을 잘 감당했는데도 마지막 순간에 혈기와 분노를 참지 못해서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인간 지도자의 연약함을 발견하게 되죠. 모세와 아론이 출애굽이라고 하는 그 어마어마한 업적을 이뤘지만은 그것은 인간 지도자 모세와 아론의 업적이 아니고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이라고 하는 여전히 연약한 그 지도자를 통해서 이루신 하나님의 역사였음을 깨닫게 돼요. 그래서 영적 리더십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완벽한 인간을 쓰신 것이 아니고 불완전하고 약점이 많은 인간을 들어서 하나님의 도구로 쓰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참 여전히 우리 자신을 볼 때도 얼마나 부족하고 허물이 많고 또 연약하고 우리 안에 너무나 불완전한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어떤 인간 지도자도 완벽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많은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갈등의 원인을 보면은 이 목회자와 또 중직자들과의 갈등을 보면은 목회자에 대한 그 이미지가 목회자상이 너무 완벽주의인 거예요. 여러분, 목회자도 연약한 인간이고 허물이 있고 실수가 있는데 그걸 너무 완벽주의의 안경을 끼고 바라보면은 갈등이 일어나는 거죠. 모세와 아론도 이 전설적인 지도자들도 이렇게 인간적인 약점 때문에 가나안을 들어가지 못하는 징계를 받지 않습니까? 예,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쓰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연약한 우리 인간 지도자들을 선택하시고 쓰신다는 사실이 중요한 겁니다. 예, 우리의 약점에 때로는 성령의 기름을 부으셔서 그 약점이 오히려 강점되게 하시고, 베드로 보세요. 베드로 얼마나 허물이 많아요? 얼마나 인간적인 약점이 많은 사람입니까? 그러나 그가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날 성령의 권능을 받고 나서는 그의 약점이 오히려 강점이 되잖아요. 다혈질적이고 성질급하고 충동적인 그 베드로에게 성령이 임하셔가지고 성령이 그의 그 약점에 기름을 부으시니까 그의 그 폭발적인 그 성격이 오순절날 단 한 번의 설교로 3,000명을 회심시키는 엄청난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지 않습니까? 우리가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약점에 기름 부어주시면 그 약점이 오히려 강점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예, 그래서 모세와 아론, 미리암, 이 다 연약한 인간 지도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실 때 출애굽의 위대한 사명을 또 40년 광야 여정의 그 지도력이라고 하는 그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 누가 아무것도 없는 그 험난한 광야에서 200만이 넘는 그 대민족을 이끌 수 있단 말입니까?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결국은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쓰셔가지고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신 거죠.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저와 여러분을 들어서 사용하셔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인간 지도자의 사명은 영원할 수 없잖아요. 때가 되니까 미리암도 죽고 아론도 죽습니다. 그러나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을 통해서, 아론의 원래 아들이 셋이었는데 첫째와 둘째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하나님이 명하신 불이 아닌 다른 불을 가지고 분향하려다가 하나님의 불이 집어삼켜가지고 징계로 죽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엘르아살이 원래 셋째 아들이었는데 아버지 아론 제사장의 그 직분을 이어받는 거죠. 예. 인간 지도자는 죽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된다 하는 것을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이루고 싶으신 하나님의 일이 있고 그것이 곧 우리의 사명이죠. 우리의 사명이 남아있는 한 우리는 죽지 않을 겁니다. 역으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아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기 원하시는 사명이 남아있다는 뜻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 이유는 먹고 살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네, 모세와 아론을 쓰셨던 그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셔서 사명을 감당하기 원하신다 하는 겁니다. 예, 참 인생은 너무나 짧고 순식간에 지나가는, 참 어떻게 보면 너무나 허무한 인생이지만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삼으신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이 마지막까지 40년 동안 광야의 여정에서 사명을 다했던 모세와 아론처럼 마지막까지 우리의 사명이 다할 때까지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우리의 사명은 죽도록이에요. 죽도록. 죽을 때까지 죽도록 충성하는 하나님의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아론이 죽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이